하고 싶은 얘기 있었어?
너무 인싸예요.
유튜버, 유튜버, 유튜버. 안녕. 1학년 7반에서 제일
저요.
얼굴만 나오면 돼?
아마도요.
이것 좀 내보내주시면 안 돼요?
이게 뭔데?
네, 이거요? 제 아바타인데요.
쉬는 시간 15분이다.
학교 소개해줄 사람.
소개 빨리.
이거 뭐야? 이거
학교에서 받은 트로피입니다.
축구? 이건 뭡니까?
이거는
예전에 친구의 날
아름다운 문구 쓰기입니다.
수고했어, 괜찮아, 잘 될 거야.
우리 학교의 장점.
장점!
운동장이 근데 인조잔디다. 나는 K가 반장입니다.
켄이야 이름이?
네.
우와, 이름 예쁜데?
에이,
여기에요, 여기. 안녕하세요.
막상 가까워지니까 싫어하는 것 같은데.
아니요.
홍보, 채널 홍보.
모데클 유튜브.
제 부계정 모데클 유튜브.
아?
브이로그, 브이로그. 안녕하세요.
아 진짜? 누구? 자.
제가 가장 예뻐요. 근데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.
자, 자칭. 가자.
안 돼요.
야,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.
저 똥 마려워요.
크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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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.
네, 잘생겼어요. 잘생겼어요. 모자이크 해주세요.
네, 나와도 되는 사람만 사인해줄게요.
오늘부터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아니, 어차피 얘들아 댓글 달아줄 거지? 네! 고마웠어 얘들아, 안녕. 재밌었다. 1학년 7반.